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LG 코드제로 A9, A9S 무선청소기 정품 프리 배기필터 특별 할인가 22% 할인된 가격으로 깨끗한 청소를 경험하세요. 프리미엄 필터로 먼지 걱정 없이 쾌적함을 더하세요. 즐라이프 거울 증정. 4위입니다. 컴스 LED 거울 미니 화장품 냉온장고로 화사한 공간을 완성해보세요. 10L 용량의 화이트 색상으로 예쁜 화장품들을 시원하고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LG 정품 로봇청소기 로보킹 브러쉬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중앙솔, 측면 회전솔과 함께 즐라이프 거울까지 51% 할인된 9,800원에 구매하고 쾌적한 청소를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LG 정품 통돌이 세탁기 거름망 필터 2개 세트와 즐라이프 거울을 44,800원에 만나보세요. 깨끗한 세탁을 위한 필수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FOOI 초슬림 체중계. 휴대와 정확성을 모두 잡았어요. 57% 할인된 12,800원에 건강을 측정하세요. 만족도 1위의 이 제품으로 가볍게 여행하며 건강을 챙기세요.